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테슬라가 진정 전기차판을 치킨게임으로 가져가려는 모습입니다. 테슬라는 불과 11일 전이었던 4월 8일 가격 인하를 단행했었는데요. 오늘 모델3는 2,000불, 모델 Y는 3,000불의 가격 인하를 추가로 단행했습니다. 자, 인하된 가격을 한화로 환산해보면 모델3 RWD는 한화로 5,273만원, 모델 Y AWD는 6,196만원, 롱레인지는 6,591만원, 퍼포먼스는 7,120만원입니다. 자, 드디어 모델3 RWD가 5,699만원으로 보조금 100% 기준 충족이 가능한 수준까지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모델 Y 역시 제가 1차 목표 금액으로 제시했던 롱레인지 6,999만원은 곧 무리 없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역시 테슬라 너무 시원시원한데요. 그러면 곧 국내 가격 나오는 대로 좋은 소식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